안녕하세요. 상가 및 사무실 전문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동탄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에 비해 주차가 편리하고 관리비가 거의 없는 근린 생활시설, 근생 일 층 창고형 사무실이나 점포형 사무실을 소개합니다. 삼성반도체 등 대기업들이 많아 연관 기업들이나 공사업체들의 창고형 사무실로 수요가 많은 편입니다. 화성, 동탄 일 층 근린 생활시설 근생 사무실, 임대물로 전용면적 십 평대와 이십 평대 상가는 내부 칸막이가 잘 되어 있는 곳도 있어 사무실과 창고 등으로 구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동탄 일 층 상가는 주차가 편리하여 창고형 사무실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상가 임대료는 십 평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육십만 원, 이십 평대는 월 백만 원 정도입니다. 공실이라 빠른 입점도 환영하며 경기도 화성, 동탄 지역에서 창고형 사무실이나 점포형 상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늘 좋은 상가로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